안녕하십니까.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안개 낀 고속도로를 달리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하이웨이를 합류해서 지금 안개 낀 하이웨이를 달리고 있습니다. 전방이 지금 안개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시야 확보가 쉽지 않을 텐데, 그럼에도 테슬라는 지금 전방을 잘 주시하면서도 카메라로 모든 상황을 잘 보면서 잘 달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테슬라가 끝 차선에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신호를 넣고 차선을 좌측으로 하나 옮겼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끝에서 두 번째 차선을 이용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도로는 완전히 안개로 자욱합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어두운데도 지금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카메라를 통해서 앞과 옆과 모든 면을 지금 보면서 지금 달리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예, 지금 테슬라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이상하게 안개가 많이 꼈네요. 어, 테슬라를 타면서 지금 안개 낀 하이웨이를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속 약 백팔, 백팔 킬로미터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안개가 뭐 아주 짙은, 짙은 안개는 아니고, 어, 서서히 좀 걷혀가는 것 같네요. 예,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굉장히 안전하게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개 차선을 더 옮겨가려고 하는데 좌측편에 차가 바짝 붙어서 그런지 못 들어가고 다시 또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도 아직 못 들어가네요. 보시는 것처럼 바로 옆에 차가 붙어 있죠. 시도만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달려가면서 또다시 시도하는데 옆에 또 차가 있어가지고 또 넘어가지 못하고 지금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테슬라는 한 개 차선을 다 차선을 옮겨야만이, 어, 주행하기가 편한 위치를 잡을 수 있어서 그래도 잘 넘어왔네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어, 좌측 차선을 타기 위해서 추라이하다가 결국에는 아주 안전하게 지금 좌측 차선을 타고 지금 이 차선을 타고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요즘 테슬라를 보면서 느끼는 것이, 어, 자율주행 할 때 에프에스디가 전보다 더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에 차선 변경할 때도 확실하게 차선 변경해야 된다는 확신이 붙을 때는 아주 신속하고, 어, 안전하게, 어, 차선 변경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하이웨이를 거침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안개가 많이 껴 있어가지고 그렇게 시야가 좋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도 테슬라는 안전하게 약 백팔 킬로미터 정도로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 트럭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기 때문에 어쩔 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분들이, 어, 때로는 너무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니까 졸음운전 하시는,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것 때문에 큰 사고가 유발될 때도 꽤 있고, 정확하게 차선을 지키지 못하고 달릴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테슬라는 항상 이런 대형 트럭을 만나면 지금 좌측으로 지금 좀 떨어져 가지고 주행을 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좌측으로 바짝 붙여서, 어, 앞질러 버렸죠. 그래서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뭐 안개가 아주 짙은 안개는 아니어도 그래도 상당히 안개가 많이 끼어 있는 하루입니다. 이 시간이면 안개가 하나도 없어야 되는데 오늘은 안개가 많이 끼어 있네요. 다행스러운 것은 지금 테슬라가 그래도 요즘에 모멘텀을 타가지고 주가가 상당히 잘 오르고 있습니다. 아마 시월 십일 로보택시가, 어, 출시될 때까지 아마 좋은 어떤 행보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우측에 있던 트럭이, 어, 속도를 상당히 높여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예, 저는 육십오 마일, 얘가 육십오 마일 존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육십오 마일에 맞춰서 달리고 있는데, 옆에 트럭들 보이시죠? 원래 저런 차들은 속도를 정확하게 지켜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칠십 마일에서 칠십오 마일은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위험한데, 어, 어떻게든 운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항상 조심 운전하시고, 지금, 지금부터는 약간 공사 구간입니다. 지금 안개가 좀 짙어지네요. 어쨌든 짙은 안개 속에서도 테슬라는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안개가 좀 짙어졌습니다. 그래도 육십오 마일로 지속적으로 잘 달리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 테슬라를 타고 에프에스디를 활성화해 놓으면 상당히 편합니다. 옛날처럼 운전대도 잡을 필요도 없고 이제 전방만 주시하면, 어, 옛날같이 nagging이 전혀 없어가지고, 어, 괴롭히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어, 안개가 낀 고속도로를 지금 거침없이, 지금 화면에서 보는, 보면 바깥 환경, 화면은 약간 안개가 많이 끼어 있는 것처럼 느끼지만 지금 테슬라 이 모니터 화면을 보면 굉장히 선명하게, 어, 모든 것을 다 잘 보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테슬라는 매일 하루가 다르게, 어, 기술이 발전되고 그것을 테슬라 측에서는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줘서 차를 사, 사고 난 이후에도 점점 점점 차가 오히려 좋아지는 것을 느끼면서 그런 것을 느낄 때마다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서울은 아마 오늘부터 추석 연휴죠? 예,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고 가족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